반갑습니다. 코르트 버흐립 간추린 하이델베르크요리문답 마스터 오십일 문입니다. 성례란 무엇입니까? 성례, 거룩한 예식, 거룩한 예식이란 무엇입니까? 라는 제목의 질문입니다. 예, 답을 다 함께 읽을까요? 성례는 거룩한 표와 인으로서 하나님께서 이를 통해 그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단번의 제사로 죄 용서와 영생을 은혜로 우리에게 주심을 우리로 확신케 하고자 제정하셨습니다. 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죄 용서 받고 영생함을 얻었다라는 것이, 그것이 전적으로 은혜죠. 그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확신케 하는 것이다. 확신케. 확신케 하기 위해서 제정하신 것인데 그것이 바로 거룩한 표와 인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어, 표와 인이란 무엇인가? 요, 요 용어를 참 우리가 많이 쓰는데요. 늘 어, 잘 이해가 안 되고 헷갈리곤 합니다. 표와 인, 표란 사인이죠. 사인, 표시. 그래서 약속된 언약의 복이, 그죠? 이 죄용서와 영생, 아주 어, 최소한으로 이야기했을 때 죄 용서 받았다, 우리가 대속함을 얻었다, 그리고 그 영벌에 처하여서 영원히 어, 하나님 나라 바깥에서 울며 어, 그 사망의 에, 상태에 예, 죽은 자와 같은 존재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 나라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는 그 언약의 복이 눈으로 보인다. 눈으로. 눈으로 보이는, 아, 아, 저걸로 보면은 우리가 아, 저 표시를 보면 무엇인지 아는 것처럼, 그죠? 아, 이 표시는 어떤 의미야를 아는 것처럼 그것을 보여주는 표다. 아, 이것은 아, 죄 용서와 영생을 의미하는 거야. 우리가 예를 들어 예를 들어 빨간불이다 라고 한다면, 야, 빨간불은 멈추는 거야 라고 표시를 하듯이, 아, 빨간불은 멈춤을 이야기하듯이, 아, 성례, 성례라는 것은 세례와 성찬이라는 것은 아, 내가 죄 용서받고 영생을 얻었어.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대속의 사역의 결과야. 근데 그 모든 것들이 나에게 은혜로 주어졌어. 그 은혜로 주어졌다라는 것을 어떻게 하냐? 아, 이 세례와 성찬이 그 표시를 나타내는 거야.
그 다음에 인이란 무엇인가? 인. 인은 도장 찍는다. 그것을 이 약속된 언약의 복이 은혜로 주어지는 죄용서와 영생이 보증하고 확인한다. 보증한다. 아, 그거 맞아 라고 이야기해 주는 거야. 그거 맞아. 아, 그거 확실해 라고. 어? 확실해. 누가 보증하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하여서 아, 도장 찍는 거죠. 아, 그거 내가 확실하다 말할 수 있어. 그거 내가 정확하게 어, 증언할 수 있어. 그거 내가 보증할 수 있어. 장담해 라고 말하는, 그죠? 어, 그래서 성례라는 것은 아, 이것 자체를 통하여서 내가 언약의 복을 받는다, 나에게 주어졌다라는 것을 어, 알게 되고, 그리고 아, 이것 자체가 하나님이 보증하는 거야 라고 알 수 있는 내용이다. 그래서 표와 인이다 라는 것이죠. 자, 그 다음 오십이 문. 그리스도께서 새 언약 안에서 제정하신 성례는 몇 가지입니까? 이 몇 가지가 왜 중요했냐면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이 작성된 당시를 봐야 됩니다. 당시로 보면은 어, 로마 카톨릭 교회로부터 개혁된 교회들 입장에서는 정말 성경에 나오는 성례는 어, 몇 가지일까? 로마 카톨릭 교회가 여러 가지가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답은 뭐, 무엇입니까? 두 가지, 즉 거룩한 세례와 성찬입니다. 두 가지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두 가지밖에. 왜 두 성례이냐? 왜 두 가지밖에 없느냐? 라고 할 때 로마 가톨릭 교회는 칠성례, 일곱 가지 성례가 있어요. 일곱 가지 성례. 그래서 이 두 가지 외에 나머지 다섯 가지도 성례로 두는 것이죠. 그래서 그 다섯 가지를 성례로 뒀다라는 말은 이 다섯 가지 자체가, 다섯 가지 자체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 은혜의 통로, 은혜의 방편이다라고 자기들이 이야기하는 것인데, 그 다섯 가지를 우리가 동의할 수 없는 것이죠. 로마 가톨릭교에서 말하는 나머지 다섯 가지 뭐 있습니까? 견진, 견진. 어, 우리로 따지면 입교하는 거, 입교. 입교 자체도 성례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다. 그리고 이제 고해성사, 중요하게 여기죠. 아주 중요하게. 죄, 죄인이 신부에 가서 죄를 고하는 거, 어, 그것도 어, 성례다. 그리고 병고침 받는 거, 병 고치기 위해서 하는 모든 의식들이나 예식들도 어, 성례다. 그리고 네 번째 뭐가 있습니까? 그들이 이제 직분을 받는 거, 우리 서품을 받는 거, 그런 것도 어, 은혜의 방편이다. 다섯 번째가 뭐가 있습니까?
다섯 번째, 혼인, 결혼하는 것도 어, 어, 성례다. 우리가 어, 결혼식 자체를 이제 교회에서 한 언약의 예식으로 하지만 그거 자체를 예수님께서 정하신 것이다 라고 보지 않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거룩한 세례와 성찬 외에는 예수님께서 제정하신 것이 아니기 때문에 로마 가톨릭교에서 이야기하는 이 세례와 성찬과 더불어서 나머지 다섯 가지를 주장하지만 개신교회는 어떻게 한다? 예수님이 직접 제정하신 두 성례, 세례와 성찬. 세례, 어, 성찬은 예수님께서 마지막 날 밤에 제정하셨고요. 세례는 승천하기 전에 대위임령으로 제정하셨죠. 그죠? 예수님께서 직접 제정하신 두 성례다. 이것이 말씀과 직접적 연결성이 있다. 그 말씀과 직접적 연결성이 있다라는 말은 예배 가운데 말씀의 영이신 성령님의 역사 가운데 일어나는 일이다. 물론 어, 긴박한 가운데 예배가 없이 예, 예배 없는 가운데 세례가 주어집니다. 그러나 항상 이, 그 세례와 성찬 역시도 말씀에 근거하여 베풀어지는 것이고 말씀과 직접적인 연결성이 있어야 된다. 그러나 로마 가톨릭 교회의 이 나머지 다섯 가지 성례는 말씀과 직접적인 연결성은 가질 수가 없다라는 비판을 받습니다. 자, 두 가지 성례. 주님이 제정하신, 직접 제정하신 두 개뿐입니다. 로마 가톨릭 교회는 일곱 개 성례를 주장합니다. 세례, 견진, 성체, 성찬이죠. 고해, 병자, 성품, 혼인입니다. 물론 중요한 일들이지만 성경에 기초하고 예수님께서 친히 제정하신 은혜의 방편, 통로는 오직 세례와 성찬뿐입니다. 방금 제가 했던 말, 말들이죠. 오직 예수님이 정하신 것에 근거해서 우리는 세례와 성찬만을 은혜의 방편으로서 성례를 여긴다. 자, 나의 고백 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은혜의 방편인 두 성례를 믿습니다. 나는 은혜의 방편인 두 성례. 그래서 우리가 예배 때 성례가 있는 예배 때는 갑절의 은혜가 있다라고 늘 생각하며 그, 그 은혜를 사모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세례를 받았다. 그러면 내가 죄 용서와 영생을 은혜로 받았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내가 성찬을 반복적으로 한다. 나 그것이 확실하다. 내가 죄 용서 받았고 영생을 선물로 받았음이 확실하다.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누가 보증하나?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제정하신 이 성례, 성찬을 통해서 보증받는다라는 것이죠. 코르트 버흐립 간추린 하이델베르크요리문답 마스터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